이 키보드에서 이 레고를 줄 줄은 또 몰랐거든요. 자, 안녕하십니까, 자글링입니다. 이번 시간에 리뷰해볼 키보드는 Epomaker의 Brick87, 벽돌 87이죠. 네, 이 키보드는 Epomaker에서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협찬해주신 에포메이커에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Brick87, 딱 이름만 봐도 알겠죠? 네, 벽돌. 영미권에서는 이 레고에 각각 블럭들 있지 않습니까? 그 구성품을 브릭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키보드의 윗면 보시면은 레고처럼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레고 어렸을 때 많이 해보셨던 분들은 이게 뭔지 알고 계시죠? 굉장히 좀 독특한 디자인을 채택을 하고 있다. 예, 요즘에 좀 심플하거나 특색이 없으면 살아남기 힘든 키보드 시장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좀 차별화 전략을 두었다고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건 여기 붙어있는 이 휠입니다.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잠시 뒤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명의 다른 커스텀 키보드가 존재를 합니다. 가격 차이도 꽤나 있고 그건 한 100만원 넘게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혼동이 없길 바라겠습니다. 이 브릭은 뒤에 87이 붙고요. 뭐 65나 뭐 TKL이나 뭐 이런 게 붙는 모델이랑 이 영상에서 소개하는 이 키보드는 하등 관계가 없음을 사전에 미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부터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 키보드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87키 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88키고요. 네, 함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실제로는 88키입니다. 자, 개봉은 여기 이렇게 따면 되는 단순한 디자인이고요. 자, 에포메이커의 키보드들은 항상 이런 식으로 액세서리가 이 밑에 있으니까 반드시 찾아가라 라는 알림 문구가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키보드 잠깐 빼주고, 네, 이런 식으로 에포메이커의 키보드들은 설명서도 퀄리티 있게 해놨어요. 가운데 호치키스 찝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잡지 같은 재질의 종이도 굉장히 좋은 재질을 사용을 했고요. 자, 액세서리는 이 밑에 있는데 보시면은 여분의 switch 3개, 제가 선택한 switch는 에포메이커의 Peace Lily라는 switch입니다. 처음 들어보긴 하거든요. 그리고 여분 키캡이 또 있는데 맥 전용 키캡인 것 같죠. 뭐 CMD라든가 OPT라든가 뭐 이러한 키들이 맥 전용으로 같이 옵니다. 이 키보드는 윈도우랑 맥 둘 다 지원을 한다라는 점을 시사를 하는 거겠죠. 다른 구성품으로는 네, C타입 분리형 케이블이 있고요. 올인원 리무버가 있습니다. 키캡과 switch 리무버. 이 리무버는 너무 많이 봐서 이제는 네, 입 아플 정도죠 사실. 하나 더 있네요. 이게 핵심인데 이걸 빼놓을 뻔했는데, 이야, 이 뭐죠 이게? 작년에 레고 했으면 이 캐릭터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 같은데, 와, 이게 들어있네요. 이게 진짜 제일 감동이네. 이거는 못 참죠. 예. 레고니까 이렇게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키보드에서 이 레고를 줄 줄은 또 몰랐거든요. 예, 오체 불만족의 형태로 오고, 와, 어렸을 때 진짜 많이 갖고 놀았는데.
캐릭터가 완성이 됐는데 어렸을 때 이 캐릭터 여러 개 가지고 막 이렇게 갖고 놀고 그랬었는데 정말 추억이 새록새록합니다. 이 캐릭터가 정말 다 랜덤인가요? 여기 들어있는 구성품으로서. 자, 그럼 본체를 살펴봐야겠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제가 받은 하우징은 보라색 알파에 흰색으로 모디열이 되어 있는 심플한 디자인이죠. 선택할 수 있는 디자인의 폭은 키캡의 컬러뿐입니다. 하우징은 이 흰색만 가능하고요. 이 위에 컬러도 좀 그 키캡의 컬러에 따라 살짝 달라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 위에가 사실 핵심이죠. 이 레고를 꽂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여기에 레고 블럭들을 꽂을 수가 있습니다. 진짜 새로운 시도라고 할 수가 있고 대박인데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그리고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약간 ergonomic한 디자인입니다. Function 배열이 이렇게 살짝 위쪽으로 솟아 있어가지고 살짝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손을 멀리 뻗어야만 function key를 누를 수 있는 느낌? 좀 많이 써봐야겠네요. 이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좀 생소한 이런 디자인이어서 많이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선택할 수 있는 디자인이 이게 있고 흰색 알파에 회색 모디, 초록색 포인트, 흰색 알파에 회색 모디, 핑크색 포인트, 이렇게 총 3가지 선택폭이 있는데 셋 다 무난하게 이뻐서 담당자분한테 저는 랜덤으로 발송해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 디자인을 받았습니다. Ergonomic 디자인이라고 주장하는 키보드들 사실 많은데 이거 역시 광고 홈페이지에서는 ergonomic이라는 점이 어필이 되고 있거든요. 실제로 편할지는 좀 써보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써봐야 알 것 같거든요. 요즘 키보드 시장에서 평범함은 살아남기 힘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 연결을 해볼게요. 본의 아니게 케이블과 깔맞춤이 됐죠. 연결을 하면은 RGB가 이렇게 들어오고요. RGB 색깔이 이렇게 바뀌고 세 가지 인디케이터 불빛이 오른쪽 위에 표시가 됩니다. 유선으로 연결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보시면은 tri mode를 지원을 하거든요. 가장 왼쪽으로 하면은 이제 무선으로 연결을 하는 거고, 가운데가 유선으로 연결할 수 있는 모드고, 오른쪽이 블루투스 모드입니다. 이거를 가운데로 놓고 하셔야 유선으로 연결을 할 수 있다는 점. 스페이스바 밑부분에 엄지로 돌릴 수 있는 휠이 있거든요. 보니까 왼쪽 거를 위로 올리고 내리면은 볼륨이 올라가고 줄어들고, 오른쪽 거를 돌릴 때마다 RGB의 패턴이 바뀌는 것 같아요. 일단 굉장히 적응이 쉬운 tenkeyless 배열이고 F12 옆에 음소거가 또 이렇게 있다는 점, 독특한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일단 tri mode라고 했는데 수신기가 어디 숨겨있는 위치가 있을 거거든요. 지금 현재로서는 수신기를 못 찾았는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뒷면에 보시면은 여기 약간 살짝 수상하죠? 높이 조절 2단으로 가능한 그런 키보드고요. 여기에 이렇게 수신기가 들어있었습니다. 2.4기가 무선으로 연결을 할 수가 있겠고요. 키캡을 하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초록색 하우징에 흰색 stem, 굉장히 좀 깔끔한 switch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정방향 5핀 switch고요. switch는 5핀, 공장 윤활은 잘 되어 있는 상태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Epomaker의 Peace Lily switch죠. 리니어 switch고 키압은 적축에서 황축 정도 그 사이에 키감으로 보여집니다. 다른 선택지로는 개황프라든가 게이트론 황축 프로죠. 위스테리아, 플라밍고 정도가 있었습니다. 다 써본 switch여서 한 번도 안 써본 이 switch를 주문을 했고요. 자, 그럼 이제 한번 간략하게 타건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저는 굉장히 옛날 키보드의 향수를 좀 느꼈습니다. 이 타건감에서요. 일단 요즘에 기성품 나오는 거 보면은 죄다 폼떡에 PC 보강, flex cut, 다 어떤 폼떡에 그 공장에서 찍어내는 듯한 약간 MSG 잔뜩잔뜩 매긴 그런 키감이 요즘에 유행이 되고 있는데, 이 키보드는 제가 기계식 키보드 입문하던 2017년, 18년 그때 기성품으로 샀던 키보드의 향수가 좀 느껴져요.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보강판이 스틸 보강이더라고요. 네, 스틸 보강이라서 스틸 보강만의 그 울리는 맛이 납니다. 특유의 맛이 있거든요. 이거 역시 폼떡으로 보이는데 잘 어우러집니다. 보강의 어떤 특성이 타건감, 타건음에 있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이 키보드를 통해 깨닫고요. 배터리는 홈페이지에서는 8000mAh라고 되어 있어서 눈을 의심했는데 설명서 보니까 3000이네요. 그냥 키보드 치고는 준수한 수준인 것 같고요. 무게는 900g으로서 네, 묵직한 편입니다. 풀 하우징 치고는. 키감 만족스럽고 디자인 희소성 만족스럽고 뭐 ergonomic이라서 손이 편한 느낌도 나요. 적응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방향이라 키캡 놀이하기에도 만족스럽고 하우징이 흰색이라 키캡 매칭 폭이 넓어지는 점도 사실 키보드 고를 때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RGB 세팅값, 어떻게 RGB를 세팅하고 어떠한 값들이 있는지 알아보면서 리뷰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윈도우 키가 기본적으로 잠겨 있는 상태인데 FN키와 윈도우 키 눌러주면 윈도우 키가 다시 열려 있는 상태가 됩니다. RGB effect를 바꾸기 위해서는 FN키와 키를 누르면 네, 이렇게 RGB의 세팅을 toggle을 할 수가 있습니다. FN키와 P키를 누르면요, 이렇게 색깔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패턴은 그대로고요. 자, 이렇게 RGB 가지고 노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세련된 키보드라고 생각이 되고요. 평범하던 기계식 키보드 시장에 긴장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키보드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추후에 키보드에 대한 ASMR 영상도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